안녕하세요. 오늘은 노량진 컵밥 거리에 왔어요. 다른 때와 어김없이 저는 어제 술을 많이 먹었습니다.
저도요.
그래서 오늘은 컵밥 거리 가가지고 해장 좀 하려고 가고 있는데
근데 왜 굳이 컵밥거리였어야 돼?
우리가 촬영비가 많이 떨어졌어.
우리 이제 거지야?
우리 거지야. 노량진 하면 뭐야? 컵밥이잖아.
그치, 그치. 근데 나 컵밥 한 번도 안 먹어본 것 같은데?
나도 인생 살면서 컵밥은 안 먹어봤다, 생각해보니까.
내가 먹었던 컵밥은 CJ 그 미역국밥이 마지막이었던 것 같은데?
맛있겠다. 그거 먹을래? 차라리? 이 새끼 뭐야? 어디로 가야 돼, 근데?
몰라. 네가 알고 있는 거 아니었어?
나는 너 따라왔는데?
와. 아니, 노량진에 컵밥이 얼마나 유명하면 거리가 있겠어. 신기하긴 하다.
여기서부터가 컵밥 거리인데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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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철거된 느낌은?
아니야. 오픈을 아직 안 했어.
5시 오픈? 와, 저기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거다.
와, 컵밥 거리.
와, 쩐다. 생각보다 일반 시민들도 많이 먹는구나. 나 노량진에 있는 공시생들만 많이 먹는 줄 알았어.
여기 한번 쭉 볼까? 뭐 있나?
컵밥만 있는 게 아니라 쌀국수도 있어.
우와. 야, 가격대가 근데 6,000원 넘어가는 게 없어.
안내도도 있어.
아이스크림도 있어.
아, 이게 컵밥 거리라서 컵밥만 막 있는 건 아니구나.
안내도를 좀 보자.
컵밥을 먹을 거잖아.
나 라면 먹을까? 뭐 살까?
컵밥 하면 근본이 그거잖아. 김치랑 스팸 들어가 있는.
그러면 삼겹살 컵밥?
어, 맛있겠다.
5호점 어디?
저 앞에.
여기 앞에 삼겹살 김치덮밥도 판다, 야.
어, 그럼 그거 먹자.
아니, 여기 앞에.
저 맛있겠다.
저거 먹을까?
4,000원밖에 안 해. 그러면 컵밥 하나랑 라멘 하나랑 꼬치? 나 꼬치였던.
꼬치?
꼬치, 꼬치. 꼬치.
꼬치. 그래서 그러면 오늘의 컨텐츠 2만원으로 점심 해결하기, 아니면 10,000원으로 점심 해결?
10,000원?
10,000원? 10,000원으로 끝내봐?
끝내보자. 10,000원으로 점심 해결하기. 안녕하세요. 좀 치즈 알바서 아니야, 너무 비싸.
몇 번으로 해드려요?
5,000원이요.
내일 고를 거야?
삼겹살, 아. 그 삼겹살 김치덮밥 5번으로 주세요.
나 내일 고르는 줄 알았잖아.
아, 고민스럽잖아.
아, 뭐 이렇게 고민을 오래 해. 덥다.
덥다. 너무 덥다.
음료수도 사자.
그래.
그것도 마셔야 되겠다.
와, 가능?
되게 맛있겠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맛있겠다.
7번 가야 돼, 7번.
몇 번이요?
어?
14호점. 7이면 저 앞이네.
7번 안 연 거 같은데.
<laughs> 주워 못 먹나요?
9, 8, 7 안 열었네?
안 열었네? 장조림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장조림 컵밥 가자.
응.
장조림으로 가자!
어우, 억텐 진짜. 아, 지겨워 진짜. 어.
그거 하지 마, 이씨.
몇 번이었지? 12.
12호점. 아, 여기다.
여기 주호야, 우리 예산 6,000원 남았다.
아, 아니면 부추 삼겹?
혹시 미안한데 내일 고를 거야?
샀지? 탄밥 스팸 하나만 해주세요. 와,
와, 맛있겠다.
4,500원 입금되었습니다.
네.
정보현님, 감사합니다.
오, 예. <laughs>
Research complete.
일단 우리 예산 2,000원밖에 안 남았어.
예산 2,000원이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PD의 권한으로 더 쓰면 되지 뭐.
응.
<laughs> 아니면 3개 사면 너무 많을 것 같으니까 이것만 사고 음료수를 사자.
응. 그래. 이거 봐봐. 맑은 쉼터 이런 게 있어.
헉, 너무 빨리 빨리 사가지고 여기서 먹자. 맛있겠다. <laughs> 아, 왜?
미친 새끼.
아, 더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래 이런 데 오면은 마트 감성이야. 우리 같이 막 편의점 감성이 아니라고.
이런데 잘 와본 척. 이런데 많이 와본 척.
좋아, 쟤 쩌는 거. 닭가슴살, 핫바 2,200원. 이거 편의점에서 2,400원이라고.
그거 음료수를 사자. 지금 음료수가 필요해. 그럼 뭐 마실래?
왜?
돼지 소리 났어. <laughs> 코카콜라 제로 1,250원.
진짜 싸다. 저거 먹까. 토레타.
토레타. 오빠가 꺼내줄게.
넌 할 수 있어. 오빠 할 수 있어. 열. 열.
I'm sorry, man. 나는 코크를 먹겠어.
웬일로 코크 먹어?
오랜만에 코크 먹고 싶네. 뚱캔 어디지?
코크 위에.
얼마야? 1,200원?
주호야. 잠깐. 예산 초과야, 예산 초과.
이게 얼마 500원 남은 거야?
어.
제주 용암수 350원.
아, 딱이네. 스트레스. 10,000원으로 밥 사기 성공!
150원 남겼어.
그러네.
야,
직장인들 지금 한 끼 평균이 10,000원이 넘잖아. 그 10,000원으로.
두 명이서 먹는데 음료수까지 해서 10,000원 안 돼? 야, 보현이 엉덩이 딱 때리는 가성비네.
아이 씨발, 안경 벗어.
짜잔. 짜잔. 우와, 비주얼.
오. 와, 이게 10,000원이야?
야, 진짜 퀄리티 괜찮다.
컵밥의 중요 요소는 뭐니 뭐니 해도 손으로 들고 먹는 거지.
그치. 우와, 비주얼.
어때? 맛있어? 리액션, 리액션, 리액션! 기대한대, 보현아.
짜!
<laughs>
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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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요.
자, 저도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쪼야, 기대한대.
스팸하고 계란하고 이제 뭐 김치하고 이렇게 들어있어서 이렇게 싹 해가지고 그냥 한 입. 어우, 야.
잠깐만, 잠깐만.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김치만 먹을 뻔했는데?
그래서 내가 아까 김치만 먹어.
와, 씨.
비주얼이 개밥인데?
내가 옛날에 할머니랑 살았을 때 거기에서 할머니가 키우시는 강아지가 있었단 말이야.
응.
그 강아지 밥이 이랬어.
<laughs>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몸에 안 좋은 재료가 다 들어가 있는 느낌인데 <laughs> 약간 짜고 감칠맛 뒤지게 돌고 근데 마지막 계란을 싹 싸봐.
응, 나 먹을래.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니면 아이스크림 하나 먹을래? 그 철판 아이스크림?
이시려.
할매 공연 때문에 아이스크림도.
내가. 아, 먹어, 그러면. 너도 아이스크림 안 먹잖아.
아니야, 아니야.
지금 되게 아이스크림 미친 사람처럼 얘기해.
에이빼빼삐 오늘도 그녀는 말이 많다. 보현아, 너 왜 여기다 에어백 놓고 다녀?
왜?
차에다 놓고 오라 했잖아. 사고 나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 에어백을 이렇게 차에서 가져오면. 아, 맞아. 여기 오면 가보고 싶었던 데 있었는데.
노량진.
지하배수로. 땅땅 땅땅. 우리 세대의 청아한 소리. 아, 와우, 시원하겠는데.
오.
개보수. 얼마나 보수일까?
너 진짜 <laughs> 무슨 말을 그렇게 하니? 근데 여기 되게 무섭다. 약간 지금 전철길을 보고 있는 느낌.
어?
근데 여기 되게 섬뜩하지 않아? 무섭다.
뭔가 제압당하는 느낌?
우리는 그때 압도당한다고 하지. 아, 근데 무서워. 여기 되게 무너질 것 같아.
네! 삐, 싸, 호, 하, 호야.
올라가자, 무서워.
그래!
아, 하지 말라고.
당차게 얘기한 거였어. 이렇게 얘기하지 말까?
어떻게 얘기해야 될 것 같아?
이거 한번 만져볼까? 왜 이렇게 졸아있어?
너 그거 만지자마자 네 소리 났어.
어찌됐든 저희 오늘 노량진 와가지고 컵밥도 먹고 뭐 여기 그냥 제가 한번 와보고 싶어가지고 뭐 배수로까지 와봤는데요. 노량진 볼 거 많네.
여기 데이트 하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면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음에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끝!